자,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제입니다. 오늘 함께 하실 코인은요, 우리 플로우코인 함께 살펴보실 겁니다. 자, 플로우코인 홀더분들, 오늘이 우리 플로우코인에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한 날짜죠. 자, 1월 14일 오늘 12시에 플로우코인이 과연 이 유의 딱지를 뗄 것이냐, 아니면 상장 폐지로 이어갈 것이냐, 업비트 발표가 나오는 날짜가 바로 오늘 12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업비트 공지를 살펴보시면은요, 현재 입출금이 막혀있는 상황이고요. 거래 유의 종목 지정 기간이 보시는 바와 같이 2026년도 1월 14일 오늘 12시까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결국에 오늘 12시에 유의 종목에서 해제를 시킬 것이다, 혹은 상장 폐지를 시킬 것이다, 두 가지 갈림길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플로우코인 홀더분들 현재 마이너스 70%, 마이너스 80%, 마이너스 90%이신 분들 굉장히 많이 계신 것 같은데요. 자, 유의 종목에서 해제가 됐을 때는 어떻게 됩니까? 엄청난 상승으로 이어갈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상장 폐지가 진행이 된다라고 했을 때는 어떻습니까? 한 번에 큰 하락이 나와주면서 바닥까지 떨어질 것이고요. 해당 구간에서 누군가는 플로우코인의 물량을 전부 다 쓸어가는 거래량이 터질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플로우코인 홀더분들 같은 경우는요, 이 두 가지 안을 가지고 오늘 당장 1월 14일 12시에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셔야지만 수익으로 가지고 가시거나 혹은 탈출을 하시거나, 자, 혹은 현재 시점 그대로 물린 채로 영원히 들고 가느냐 결정이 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번 영상에서는요, 자, 오늘 12시에 과연 어떤 결정이 내려질 것이냐, 해당 이슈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 것이고요. 자, 플로우코인 같은 경우는 상장 폐지가 돼도 상관없습니다. 결국에는 한 번에 대폭등은 나와줄 수밖에 없는 그런 코인이에요. 해당 일정이 좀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적게는 200%에서 많게는 800%의 상승분이 오늘 새벽부터 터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플로우코인 재단에서 발표한 내용부터 함께 살펴보실게요. 자, 오늘 재단에서 발표한 내용을 함께 살펴보시면은요. 자, 격리복구 완료, 위조 플로우 회수 완료. 오늘 아침 커뮤니티 거버넌스 위원회는 바이낸스와 후오비를 포함한 나머지 중앙집중식 거래소에서 미처리된 플로우를 최종적으로 회수했다라는 트위터 내용이 올라왔습니다. 오늘부로 추적된 모든 위조 플로우는 회수했다라고 완벽하게 재단에서 이번 해킹 사건에 대해서 대응을 좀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커들이 어떻습니까? 플로우코인을 마구잡이로 찍어냈었고요. 해당 찍어낸 코인들을 거래소로 전부 다 이체를 시켜놓고 매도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해당 물량들을 재단이 다 회수했다라는 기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이로써 현재 코인베이스 같은 경우에는 거래 재개가 좀 됐죠. 아직까지 바이낸스와 업비트 같은 경우에는 유해 종목으로 지정이 좀 됐는데 어느 정도 재단에서 대응을 좀 잘 해주고 있기 때문에 유해 종목에서 해제가 될 수 있다라는 가능성을 열어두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도 그럴 것이 현재 선물 시장에서는요, 플로우코인이 앞으로 폭등을 할 것이다라는 지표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현재 플로우코인의 미결제 약정이 여러분들 폭증을 하고 있어요. 이 말은 뭐예요?
오늘 밤 12시에 엄청난 변동성이 나와줄 것이고요. 엄청난 상승 혹은 엄청난 하락이 동반이 되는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까지 없었던 플로우코인의 엄청난 미결제 약정 선물 포지션이 잡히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롱과 숏 중에서 비율이 어디가 많은 것 같으세요? 90% 이상이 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롱 포지션을 잡는 이유가 뭐예요? 이 말은요, 결국에 오늘 12시에 유의에서 해제가 될 수 있다라는 베팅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또한 이뿐만이 아닙니다. 자, 거래량 마찬가지로 역대 최고예요. 보이시죠? 자, 그만큼 현재 플로우코인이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코인입니다. 자, 이런 코인들 하나의 이슈가 터졌을 때 어떻습니까? 현재 거래량이 이만큼 터지고 있는데 완벽히 대폭등으로 갈 수 있는 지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지금부터 살펴보실 내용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영상 초반에 여러분께 뭐라고 말씀드렸죠? 플로우코인 같은 경우는 적게는 200%에서 많게는 800%의 상승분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코인이라고 말씀을 좀 드렸죠. 현재 마이너스 70%, 마이너스 80%, 마이너스 90%이신 홀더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분들이 탈출할 수 있는 기회가 분명히 옵니다. 자, 그 이유가 뭐예요? 플로우 스캔을 함께 살펴보시면은요, 자, 현재 이 플로우코인에 막대한 양의 물량이 lockup이 걸려 있습니다. 자, 바로 staking이 걸려 있다라는 건데, 자, 그 staking 물량이 여러분들 심상치가 않아요. 자, 보시면은요, 자, 이더리움도 아니고요, 비트코인도 아닌 이 플로우코인에 자, 6억 3,924만 4,824개의 플로우코인이 staking이 걸려 있습니다. 하나로 치면 얼마예요? 997억, 약 1,000억 원의 물량이 아직까지 lockup이 걸려 있고요, staking이 걸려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만약에 현재 시점에서 상장 폐지가 된다, 해당 물량 어떻게 해야 돼요? 한 번은 고점에서 다 털어내야 됩니다. 맞죠, 여러분들? 자, 또한 오늘 밤 유의 종목에서 해제가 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예요? 재단에서는요, 현재 staking 걸려있는 홀더들, VC들 때문이라도 절대 상폐를 시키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밤 12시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플로우코인의 상장 폐지 혹은 유의 종목에서 해제가 되던 엄청난 변동성이 나와줄 텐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12시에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지 못하면은요, 영원히 물릴 수도 있고요, 탈출을 못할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 밤 8시에서 12시 사이입니다. 자, 새벽까지 방송은 좀 이어질 것 같아요. 새벽 4시까지 좀 이어질 것 같은데, 자, 저희 구독자분들을 모시고요. 자, 또한 플로우코인 홀더분들을 모시고 비공개로 라이브 방송을 좀 진행을 할 겁니다. 자, 오늘 밤 12시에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 좀 드렸는데, 영상을 통해서는 해당 시간대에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릴 수가 없죠. 자, 그렇기 때문에 비공개로 라이브 방송을 진행을 하면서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소통을 하면서 실시간으로 대응을 좀 해드릴 예정입니다. 자, 여러분들의 매수가 한 분 한 분 제가 확인을 다 할 것이고요. 어디서 매도를 하셔야 되는지, 자, 폭등이 나와줬을 때는 목표가 완벽하게 잡고 여러분들이 탈출할 수 있는 지점을 잡으셔야 되고요. 자, 상장 폐지로 이어졌을 때는 어떻습니까? 엄청난 하락이 나와주면서 바닥 구간에서 누군가는 전부 다 이 플로우코인을 쓸어 갈 거예요. 왜 쓸어 가요? 상폐빔이 무조건 터져주기 때문에 1,000억 원의 staking 물량이 결국에는 한번 풀려야 되기 때문에 상폐빔은 무조건 나와줍니다. 이때 여러분들이 저점 매수를 어디서 하셔야 되는지 비공개 라이브 방송에서 모두 다 공개를 좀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오늘 밤 8시에서 12시 사이 플로우코인 홀더분들 같은 경우는요, 선택사항이 아닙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이 마지막으로 탈출할 수 있는 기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밤 12시를 놓치시면요, 절대 탈출하기가 어려우시니까 모두 다 입장하셔가지고 저 트레이더 제이와 함께 자, 수익으로 가지고 가시는 트레이딩 하시길 다시 한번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트레이더 제이 비공개 라이브 방송 입장 희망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요, 자, 영상 하단 보시면은 여러분들 설명란에 더보기 버튼이 있습니다. 해당 더보기 버튼을 클릭을 해보시면은요, 자, 이처럼 빠른 문의 소통방 참여 링크가 있습니다. 가운데 파란색 링크를 클릭을 해주시면은 여러분들 문의창이 나오실 거예요. 해당 문의창에다가 자, 알파벳 F라고 쓰셔가지고 문자로 전송을 해주시는 모든 분들, 자, 오늘 밤 8시에서 12시 사이 진행하는 비공개 라이브 방송 입장 주소 모두 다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전부 다 입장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이번 수익으로 가져갈 수 있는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또한 해당 링크가 클릭이 안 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이 번호 보이실 겁니다. 자, 010-9568번에 0438번으로요. 소통, 신청 혹은 F라고 쓰셔가지고 문자로 전송을 해주시는 모든 분들, 오늘 밤 진행하는 라이브 방송 입장 주소 모두 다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전부 다 입장을 해주세요. 자, 여러분들 유료 방송 아닙니다. 저희 구독자분들만 모시고 진행하는 비공개 라이브 방송, 무료 방송이기 때문에 모두 다 입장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수익으로 가져가시는 트레이딩 하시길 다시 한번 당부의 말씀드릴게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오늘 플로우코인 함께 알아봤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12시가 굉장히 기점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수익으로 가지고 가시는 트레이딩 하시고요. 자, 오늘 밤 8시에서 12시 사이 라이브 방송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자, 이상 트레이더 제이였습니다.